어서 오세요. 어, 나가, 나가. 어, 야, 야, 뭐, 야, 내려놔. 씨. 야, 씨, 야, 개, 너 일로 오빠 믿지?
속도 좀만 줄여, 오빠.
어, 씨발.
오빠, 오빠, 오빠.
어! 아, 저 개새끼, 씨발. 아니, 아저씨, 개를 목줄을 해야지. 이런 데서 목줄 풀고 다녀도 돼요? 제 여자친구 팔꿈치에서 피나는 거 안 보여요?
아, 자기야, 그만해. 우리 헬멧도 안 썼잖아.
헬멧은 원래 안 쓰는 거고. 아니, 저기요.
그리고 여기 인도잖아.
아니, 무슨 인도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여기 대한민국이야, 씨발.
아니, 죄송해요, 아저씨. 근데 목줄도 안 하셨고 해서 저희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그냥 각자 갈 길 가면 안 될까요? 어머, 어떡해. 아, 네?
아, 그냥 돈 주고 빨리 가자. 그냥 줘버려.
어. 어머, 깜짝이야. 뭐야. 너무 귀엽다. 진짜 부드럽다. 그래, 아우, 귀여워. 아이, 너무.